안녕하세요. 서울 북부교회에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제공하는 은혜와 진리의 성경 강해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 예수님께서는 듣지 않는 바리새인들에게 자신이 생명되심을 허비하듯이 계속 증거하십니다. 시청하시는 동안 낙담하지 않으시고 성령으로 자신이 생명되심을 증거하시는 구원의 예수님을 영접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본 프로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성경 공부 소식지를 받기 원하시면 아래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안녕하세요.
서울 북부교회 박준형입니다. 오늘도 요한복음 팔 장에서 그 말씀을 드리겠는데, <clears throat> 그, 이 예수님이 공생애를 사실 때 그 유대인들하고 많이 부딪히셨잖아요. 그 예수님 말씀은 정말 좋은 말씀인데, 복음인데, 어, 그 복음을 못 받고 이의를 제기하고, 어, 또 비난하고 흠잡고 이런 걸 보면서 왜 그럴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왜 하나님 말씀 들을 때 하나님 말씀이 좋은 말씀 아니에요. 그 이 말씀을 들으면 우리한테 복이 되고 큰 변화가 오는데, 어, 왜 이 말씀을, 좋은 말씀을 들으면서도 좋게 받지 못할까? 예를 들면 그 요한 육 장에 보면 그 난 내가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영원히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다. 얼마나 놀라운 말씀이에요. 그게 육 장 삼십오 절에 있는 말씀이거든요. 제가 한번 직접 찾아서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십오 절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런 말씀 어디서 들어요? 이 말씀 그대로 받아들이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영원히 주리지 않는 우리 인생이 되는데 왜 이걸 가지고 이의를 제기하는지 제가 모르겠어요. 왜 이의를 제기하는지. 뭐, 묻는 것은 있을 수 있어요. 물을 수 있어요. 그러나 반대하는 건 좀 그 문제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칠 장에 보면 칠 장에도 <clears throat> 삼십칠 절 말씀이죠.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누구든지 목마르면 내게 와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 생수의 강이 흘러난다. 얼마나 좋은 말, 어디서 이런 말씀 들어요? 누가 이런 뭐 우리에게 줄 수가 있어요? 육 장에는 어, 먹는 떡에 대한 이야기, 칠 장에는 마시는 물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생명이 유지되는데 먹어야 되잖아요. 또 물을 마셔야 되잖아요. 이거 다 이렇게 제공하시는데 왜 이의를 제기하는지. 그 다음 우리가 지금 상고하고 있는 칠 장에 보면, 팔 장에 보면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 빛이 얼마나 좋아요.
이 말씀들을 생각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할 때 있었잖아요. 광야. 거의 사막과 같은 곳인데 광야에는 물도 없고 또 양식도 없고 또 길이 없어서 어느 길로 가야 이게 안전한 길인지 알 수 없는데 주님이 만나를 주시고 또 반석물을 켜서 물을 주시고 또 주님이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이런 주님의 말씀을 두고서 이 일을 제기한다? 이해가 안 가요. 이 일을 제기한다? 사람끼리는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이심을 증명하셨어요. 말씀은 하나님이 이런 게 아니라 그런 말씀을 하나님 아니, 아니면 어떻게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하나님 아닌 사람이 내가 생명의 떡이다. 내게 오는 자 영원히 주리지 않는다. 이런 얘기 누가 할 수가 있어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 마시라. 날 믿는 자는 그 배에 생수의 흘러. 누가 이런 얘기 할 수가 있어요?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 놀라운 말씀이에요. 이걸 받아들이면 어떻게 돼요? 변하는 거예요. 제가 찬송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잘 아시는 말씀인데, 그, <clears throat> 이거 어느 그 찬송, 통일 찬송 같은데, 이백구 장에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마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라. 이 말씀 맞잖아요. 이건 저도 동감이 돼요. 응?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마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얼마나 좋은, 좋은 말씀이에요. 얼마나 좋은 간증이에요. 이건 체험입니다. 체험을 찬송시로 옮긴 건데, 그다음 그 옆에 있는 걸 봐도 다 그래요. 이게 딴 사람인데 이야기는 같아요. 이백십 장에 보면 내 죄 사함 받고서 예수를 안뒤 나의 모든 것이 다 변했네. 지금 나의 가는 길 천국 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를 씻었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요. 이거 똑같잖아요. 내용만 다 같아요. 사람 변했어요. 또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그, 다 잘 아는 찬송입니다. 여러분들 교회 다니시면 다 아는 찬송인데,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이게 사실입니다. 저도 그런 사람이에요. 저도 백팔십 도 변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그 빛이 없을 때, 빛이 있을 때 사람 가는 길이 다르잖아요. 빛이 없으면 그 이 확신이 없으니까 어, 갈지자로 이렇게 걷는다든지 조심조심 걷는다든지. 그러나 빛이 있으면 그냥 막 쭉 걸어가잖아요. 보이니까 길이. 근데 빛이 없는 사람 어둠 가운데 예, 전등이 없이 걷는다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위험하고 얼마나 이 그 불안한 길을 가야 돼요. 오늘 많은 사람 그렇지 않아요? 예, 오늘날 이 사람들을 보면 이 광야를 걸어가는, 거기 먹을 것도 없고 마실 것도 없고 또 길도 없고, 근데 주님 걸 다 대어주시는 거거든요. 주님이 생명의 떡이에요. 우리가 먹는 떡은 다시 이, 그 줄이게 하는 거예요. 예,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썩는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아들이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해라. 썩는 양식. 우리가 이제 그 육체에서 먹는 건 다 썩는 거예요. 그 필요하죠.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에는 영생아들이 있는 영적인 양식이 필요해요. 예수님이 내가 그 생명의 떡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문제는 외적인 문제도 있지만 내면적인 더 커요. 정신적인 거, 정서적인 거, 이 내면적인 더 큰데, 우리가 이제 육체만 목마른 것이 아니라 마음도 목마르잖아요. 뭘 해도 만족이 없고 뭘 가져와도 만족이 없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방황해요. 가지면 더 가지려고 그러고, 뭐가 되면 더 돼보려고 그러고. 왜냐하면 우리 마음이 안 채워지니까. 그래 욕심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 돌아오면 이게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욕심이 없어져요. 왜? 만족하니까. 그래 주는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 알기 전에는 자꾸 이렇게 구하는 생활, 가져오는 생활, 이기적인 생활을 하게 되는데 예수 안 되면 그렇지 않거든요. 그게 놀랍잖아요. 남을 도와주는 삶을 살면 얼마나 좋아요. 남의 것을 빼앗으려고 그러면 우리 양심이 편하지가 않죠. 그러니까 이렇게 놀라운 말씀인데 이런 놀라운 말씀을 왜 안 받아들이나, 이 좋은 말씀을 왜 그 못 받아들이나, 이게 제 의문이에요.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고 나는 세상의 빛이란 말, 이 자체만 생각해 보세요. 누가 이런 주장할 수가 있어요? 사람들이 주장, 사람도 없고 할 수도 없어요. 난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는다. 이 보통 말씀이 아니잖아요. 이런 말씀을 어디서 들어요? 이런 분을 어디서 만나요? 예수님이에요. 우리 지으신 하나님이세요. 이분이 우리 찾아오셨어요. 하늘나라부터 이 땅까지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우리한테 바른 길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나는 세상의 빛이니까 나를 따라라. 그러면 어둠에 다니지 않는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나를 따르지 않으면 어둠에 다니게 돼. 지금 너희가 어둠에 다니는 이유는 나를 따르지 않기 때문에, 나를 떠나 있기 때문에. 사람이 예수님 떠나면 어둠에 살아야 되는 거예요. 마치 태양이 있잖아요. 태양을 버리면 어둠 가운데 살아야 되잖아요. 응? 토구리가 산다든지. 그런데 이 태양을 보면 너무 좋잖아요. 빛이니까. 이 어둠이라는 건 이 죄, 무의미, 무지, 이게 다 이 그 어둠에 속하는 건데, 왜 사람들이 어둠에 행하느냐? 예수님 모르기 때문에. 이게 그 말씀이에요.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고, 따르지 않기 때문에 어둠에 다니는 거예요. 또 따르는 자는 생명의 빛을 얻는다. 이 생명은 다른 생명이에요. 이 생명 가운데는 짐승의 생명도 있고 사람의 생명도 있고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데, 하나님의 생명을 가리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 이 생명이 삶의 질을 결정하잖아요. 왜 돼지가 돼지가 살아요? 생명의 질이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사람 행동해요. 그 생명의 질이 그렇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가 영생을 얻으면 이 생명의 질이 하나님 같기 때문에 경건한 삶, 의로운 삶, 진실한 삶, 정직한 삶, 이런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게 더 좋으니까. 그런데 돼지를 목욕을 시키고, 그 마른 데다 이렇게 그 기른다 해도 항상 이, 그, 이 나쁜 것을 찾아가죠. 그 성질이 그러니까. 양은 웅덩이에 빠지면 나오려고 그러지만 돼지는 이제 찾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 생명의 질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 생명의 질이 이게 그 죄, 죄에 물들어 있기 때문에 원래대로 이렇게 그 빛 가운데 살지 못하고 어둠 가운데 행해야 되는 거예요. 어둠이 많잖아요. 사람 삶에, 여러분 삶에, 제 삶에 마찬가지인데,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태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나, 어, 그 다음에 땅이 공허하고 혼돈하며, 에, 그 어둠이 깊음에 있고 하는 말씀이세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나님 떠나면 예수님 믿기 전에는 그런 상태예요. 우리 마음이 공허하고 혼돈되어 있고 또 어둠이 우리 마음을 채우고 있고, 근데 빛이 있으라 하시니까 빛이 생겼는데 하나님 보시기 좋았다. 빛이 생기면 이게 다 고쳐지는 거예요. 혼돈된 생활, 공허한 생활, 또 어두운 생활이 빛, 빛 가운데로 변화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내가 세상의 빛인데 예수님을 떠나면 빛이 없잖아요. 내 마음에 빛이 없어요. 어두우니까 어두운 가운데 헤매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의 그 생명의 떡이시기 때문에 이분을 모르면 우리가 주리는 거예요. 아무리 가져봐도 만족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 우리 마음을 채울 수 있는 건 하나님밖에 없어요. 우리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기 때문에 하나님께 돌아오기 전에는 우리 마음이 안 채워져요. 그래서 예수님 믿어야 빛 가운데 행하게 되는데, 생명을 얻어서 빛 가운데 행하게 되는데, 예수 믿지 아니하면 어두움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그게 우리 현실이에요. 음? 어, 여러분들 가운데 나는 정말 빛 가운데 살고 있다면 괜찮아요. 좋아요. 그런 건요. 그런데 예수님 없이 빛 가운데 사는 건 자기를 기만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떠난 사람은 주리지 아니할 수가 없고 목마르지 않을 수가 없고 어둠 가운데 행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빛이 없으니까, 태양이 없으면 그렇게 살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태양을 만날 때 모든 게 밝아지고 알게 되는 것처럼 예수님 만날 때 우리의 삶이 밝아지는 거예요. 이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한 것과 의로움과 진실한 것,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이 빛의 열매는 모두 착한 거, 의로운 거, 진실한 거. 근데 이 빛이 없으면 이제 그런 건 정반대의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 말씀이에요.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나를 따르지 않기 때문에 어둠에 사는 거예요. 어둠에. 내 삶에 만족이 없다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모든 인간의 근본, 문제의 근본 원인은 예수님을 모르는 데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알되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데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를 때 우리는 이 어둠에 다니지 않고 빛의 생명의 빛이 얻게 되는 이 생명 자체가 빛이에요. 그래서 생명 얻으면 이제 밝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생명 얻었냐에 따라서 우리 삶의 질이 결정된다는 말씀드렸잖아요. 예수님의 생명이 그, 그 질이 빛이기 때문에 삶이 밝게, 착하게, 의롭게, 진실하게 나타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말씀 듣는 사람들의 반응을 보세요. 이 반응을 보시면 거기 그 십일 절에 보시, 어, 십삼 절에 보시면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도다. 어떻게 즉각적으로 이렇게 반응할까요? 생각도 좀 해봐야 되는데 이런 말씀 때문에 생각 좀 해봐야 되잖아요. 근데 즉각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가만히 대화를 보면요, 사람의 고정관념이 참 무섭구나, 편견이 무섭구나. 이, 이 사람이 고정관념이 있는 거예요. 그 초생부터 이렇게 그 하나님 말씀 배워왔는데 이 사람은 무신론자가 아니거든요. 유대교인들이잖아요. 또 바리새인들은 유대교인들 중에서도 독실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그 이 섬겨보자. 그 뭉친 사람들이 이게 바리새파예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이 고정관념, 이게 잘못된 것이 이게 사상에 이게 굳어져 가지고 그거 외에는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마음을 안 여는 거예요. 마음을 열어야 되는데 마음을 열고 자세히 보면 빛이 막 그 흘러 들어올 텐데 이 마음을 열지 않고 그 고정관념에 매여 있어서 이게 참 무서운, 무서운 거로구나. 고정관념이라는 게 편견이 좀 무서운 거로구나. 인간 사이도 마찬가지예요. 이 고정관념을 가지고 땅을 보니까 바른 게 바르게 보이잖아요. 잘못된 걸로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가지고 있는 관념이 성경에 근거했느냐에 따라서 이게 옳으냐 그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기준은 성경 말씀이거든요. 우리 마음은 영향 받느냐에 따라 달라져요. 누구의 영향 받느냐에 따라 달라지거든요. 어떤 가르침 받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거든요. 하나님 말씀은 항상 똑같아요. 어제나 오늘 영화는 동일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기준이 되는데 이게 말씀에 의해서 내 생각이 이게 잘못된 거로구나 옳은 거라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런 뭐 놀라운 말씀을 듣고도 그래요? 고절의 장면을 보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끌고 와서 예수님 시험하잖아요. 시험해서 시험에 성공했어요. 고발하러 왔다 고발을 당하잖아요. 너희 중에 시험자 뭘로 돌로 치라 그러니까 다 물러갔잖아요. 이 놀라운 분 아닙니까, 예수님이? 예, 그, 그, 이 시험은 어떤 시험인가 하면 돌로 치래도 안 되고 돌로 치지 말아도 안 되는 거예요. 돌로 치라고 그러면 구세주가 못 되신 거예요. 돌로 치지 말라 그러면 모세율법 범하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이 묘한 그 생각을 가지고 이런 그 시험을 했는데 보통 사람 같으면 아마 그 흠 잡혔을 거예요. 근데 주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그렇게 그런 경험을 하고도 이러니까 똑같은 바리새인 다른 바리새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게 어떻게 이렇게 반응하나. 그 외에 우리가 이제 요한복음 일 장부터 보면 얼마나 말씀이 그 놀라워요. 이 빛과 어둠이 선명한데 우리가 일 장부터 지금 칠 장까지 공부하고 팔 장 공부하는 차례인데 얼마나 놀라운 말씀들이 많아요. 여러분들이 마음으로 여기 한번 잘 읽어보세요. 한 말씀 한 말씀이 이게 놀라운 말씀이에요. 그런데 놀라질 않아요. 왜? 눈이 멀어 있으니까, 어두워 있으니까 놀라질 않아요. 그런데 당시 사람들 보면 다 놀라잖아요. 예수 하신 말씀이 놀라게 되고 행하심에 대해서 놀라게 되고 이런 말씀 성경이거든요. 이런 놀라운 걸 보면서도 놀라질 않아요. 놀라운 말씀 들으면 놀라질 않아요. 이거 얼마나 놀라운 말씀이에요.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한다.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런 말씀 어디에 있어요? 이런 복된 말씀 어디 있습니까? 응? 내가 생명의 떡이니 나를 나에게 오는 자 영원히 주리지 않는다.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얼마나 놀라운 말씀이에요.
네, 마음을 꼭 닫고 있으니까. 그래서 마음을 여시고 주님, 하나님, 이게 하나님 말씀이고 진리라면 저를 깨닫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마음 여기서 한번 성경 읽어보세요. 연 정직하시면 오늘, 오늘 저녁에 읽으시면 오늘 밤에 믿을 수 있어요. 시간이 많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마음만 열면 빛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근데 마음을 아주 꼭 닫고 있으니까 빛이 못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 그 다음에 이제 이 팔 장에 보면요, 놀라운 말이 너무 많아요. 어? 보세요. 거기 이십삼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게 보통 말씀이 아니지 않습니까? 너희는 아래에서 났다. 나는 위에서 났다. 너희는 세상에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했다. 이거 사실이잖아요. 우리 아래에서 났죠. 우리 세상에 속해 있죠. 예수님 나는 어, 이 위에서 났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하늘나라에서 오셨다 그 말이에요. 이건 뜻이거든요. 또 이 아래에서 났다면 이 세상에 속했다는 말씀이에요. 그게 이제 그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비슷한 말씀인데 삼십일 절에 보시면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이거, 이거, 이걸 말하는 거예요. 위에 났단 말이 위로부터 오셨다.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그것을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래서 이 땅에서 온 자, 하늘에서 온 자, 이걸 위에서 온 자, 이 밑에서 온 자 이렇게 말씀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주님의 그 말씀은 위로부터 왔다는 말씀은 만물에 계시고 또 하늘부터 오신 것이고 만물에 계셔서 이런 만물을 통치하시고 만물을 주관하시는 분이다. 이 하나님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 보면 사람이 거듭나지 않은 말씀이에요. 거듭나 위로부터 난단 말이에요. 이게 똑같은 말이에요. 위로부터 나는. 그러니까 이 거듭나야만 어, 내가 하늘에 속하게 되고 어, 이 내 위치가 바뀌는 거거든요. 거듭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거듭나야만. 그러니까 여기 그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너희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했다. 이건 그 차원을 달지 않은 예수님은 하나님, 만물에게 하나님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에 속한 어, 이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예수님을 똑같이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수님 그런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삼 절 나오잖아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 말씀 예수님 가리키는 거거든요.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거 없이는 된 것이 없다. 예수님 창조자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모든 피조물이 다 복종하는 거예요. 복종하지 않은 피조물이 하나도 없었어요. 이, 이 땅에 계실 때. 죽음도 복종하고 귀신도 복종하고 모든 질병이 다 복종하고 복종하지 않은 하나도 없어요. 그냥 조물주 어, 사실이죠. 창조주께서 명령하기에 다 복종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창조 하나님이라는 건 증명된 사실입니다. 성경 보세요. 성경 보면 너무나 놀라. 그래서 사람들이 놀라는 거예요. 그렇게 사람들이 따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예, 존재할 수가 없죠. 이거는 무슨 좋은 일하면 좋은 사람, 나쁜 사람, 나쁜 사람 그런 차원의 이야기 아니에요. 이거는 진리냐 거짓말이냐 이런 데 속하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예수님 말씀이 진리가 아니라면 기독교는 벌써 없어졌어요. 없어요. 존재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주장이 이렇게 놀라운 거기 때문에. 또, 또 이제 어떤 말씀이 있는가 하면, 그러니까 이제 이런 얘기 하니까 거기 보면 그러잖아요. 이십오 절에 보면, 아, 그들이 이야기 듣고서 어떻게 반응했는가 하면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 죽으리라. 이게 주님이 하신 말씀이고, 그때 그들이 말하되 네가 누구냐? 이게 도대체 당신 누구에 이런 말씀하십니까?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들 성경 읽으시면 이런 반응이 와야 되는 거예요. 도대체 누구시기에 이런 말씀하시나? 누구시기에 이런 행, 이런 놀라운 일을 하시나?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당신 누굽니까? 그런 거예요. 도대체 누구에 이런 이야기를 하냐 이거죠. 어, 자기 위에서 나고 난 아래서 나고 너희 인생에 속하는 이 속하지 않았다. 또 나, 내가 그인 믿지 않는 너희 죄 가운데 죽는다. 이건 사람이 할 수 있는 얘기 아니에요. 내가 그인 줄 내가 이 메시아 창조 하나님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 죽는다. 멸망한단 말이에요. 이게 보통 말이 아니거든요. 죄 가운데 죽는다면은 영원히 정죄를 받아 영원히 죽는 거, 이 불못에 들어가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이게 쉽게 넘어갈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거 내가 가는 건 내가 오지 못한다 그랬잖아요. 그게 무슨 말인지 몰라요. 이게 이 말씀의 심각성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어, 시간이 다 돼서 여기서 끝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하시네.
주시리.